자, 여러분들 빅뉴스입니다. 예, 제가 사실 어제 새벽에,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농협 금카 DIY 이제 받기 시작해서 까는 거 보여드렸었고, 그 당시에 이제 매물 쌓여가는 걸 보여드리면서 장난 아니다, 매물 이거 너무 많이 쌓여있다, 귀속화되고 있다 라고 좀 보여드렸었고, 지금 당장 팔기 어려우니까 팔기 어려운 거 똑같고 나중에 미래 생각했을 때 라금도 괜찮다, 라이브 금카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었죠. 근데 그게 변함은 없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좀 이적시장에 이상현상이 좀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봐드리고, 제가 그때 기준으로 말씀드렸던 게 일단 기본적으로 당장 내가 BP가 필요하다, 내가 다른 걸 사기 위해서 이걸 판매를 해야 된다, DIY에서 받은 선수를 쓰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했을 때 농협 금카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달라질 것 같아요. 예, 좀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자, 일단 넘어가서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호베르트 카를로스가 어제 제가 새벽에, 그러니까 얼마 안 됐어요. 오늘 새벽에 얼마 안 됐는데 그게 33장 정도 이제 이게 쌓여 있었거든요. 호베르트 카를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협 금카 뭐 성능은 괜찮은데 급여가 17달이에요. 되게 높은 풀백이거든요, 급여가. 그래서 풀백에 쓰기 힘든 급여대라서 좀 솔직히 귀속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거래량 7회예요. 매물 없어요. 빨간 매물 됐어요. 물론 그때 시세는 아니에요. 당장 오늘 새벽 시세는 아닌데 그래도 이게 빨간 매물이 될 줄은 저 상상도 못했습니다. 예, 가격은 떡락했어요, 솔직히. 그때 33억에 30장 걸려 있었던 게 지금 뭐 떨어졌지만, 그래도 어쨌든 DIY에서 팔아서 29억에 판다고 치더라도 손해는 아니거든. 33장이 사라진 거야, 새벽새에. 호카는 육각형이어서 뭐 수미에 쓴다라고 하지만 사실상 키가 작아서 수미에 쓰는 분들 극소수거든요. 근데 이게 사라졌다는 게 이제 이슈예요. 그리고 대장급 중에 하나인 발락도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시세가 좀 떨어지면서 지금 거래량 4회예요. 2시간 거래량 4회면 그 사이에 뭐 지금까지 새벽과 지금 사이에 있었던 거래량은 상당 부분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예. 지금 호나우지뉴가 진짜 안 뜨는 편인데 이건 거래량 1회고, 지금 거래량이 좀 소름 돋아요. 예, 이게 지금 너무 100억대로 넘어가는 거 좀 비싸서 뭐 거래가 안 되고 있고, 펠레도 거래량 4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돈이 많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40억대 50억대면 솔직히 비싼 편이거든. 아직도 대부분의 구단 가치들 좀 피파 좀 오래 하신 분들 한 50억 정도? 그 정도일 텐데 사람들이 지금 돈이 되게 많아. 심지어 리네커, 인기 없는 리네커도 지금 거래량이 4회고, 히바우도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23개가 지금 2시간 사이에 팔렸다는 소리예요. 이게 여러분 아무리 시세가 내렸어도 이거 약발 알죠? 예. 뭐 이게 사재기가 됐든 어찌됐든 간에 이게 원래 귀속처럼 매물이 파란색으로 쌓여 있었던 것들이 사라졌다는 소리거든요.
진짜 대박이죠? 예, 지금. 그리고 농금이 지금 사실상 귀속이 거의 아니에요. 몇 가지 지뢰가 있는데 지뢰만 피하면은 지금 뭐 스토이치코프도 팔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원래 다 초록색, 이런 게 약간 지뢰야. 이런 거 걸리면 큰일 나지. 그러니까 지금 농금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아. 지금 보면 아자르도 싹 다 팔리고 있거든요. 예, 물론 이런 게 잘 안 뜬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약간 좀 현실적으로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현실적으로 솔직히 실제로 이게 안 뜨고 밑에 있는 거 뜨는 거 아니냐 해서 밑에를 좀 제가 봤습니다. 부트라게뇨 같은 거 원래 8억짜리는 잘 떠. 내가 까봤더니 8억짜리부터 10억에서 8억 사이는 엄청 많이 뜨거든요. 거래량 44회야. 레전드야. 그러니까 이게 막 파란색 매물이었었는데 빨개졌어 지금은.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귀속이 아니야. 물론 중간중간에 굉장히 약간 리스크를 안고 가긴 해야 돼요. 이런 거 걸리면 그냥 바로 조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희망이 없어, 이런 거 걸리면. 근데 이런 거는 누구나 안고 있는 귀속이고, 당장 내가 돈이 필요했을 때 그러니까 맥시멈을 생각해야 돼. 라이브 금카가 안정빵이긴 해. 나중에 팔릴 거 생각하면은. 왜냐면 급여가 낮고 라이브 풀백들 금카 그리고 라이브 키퍼들 금카가 거의 대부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top price 30이나 뭐 50이나 뭐 이런 거에 금카를 받았을 때 지금 당장 안 팔리더라도 미래에도 팔린다는 소리지. 옛날에도 그랬었고 라이브 금카가 안정빵이야. 근데 최대 맥시멈을 생각해. 최대 내가 진짜 정말 운이 좋아가지고 딱 깠는데 라이브 금카는 한 개치가 딱 정해져 있어. 절대 뭐 몇 억을 못 넘는다 이런 게 정해져 있는데 진짜 운이 진짜 좋아 여러분들이. 그랬을 때 뭐 발락이 떴어. 그럼 60억이 넘어가잖아. 그런 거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운 같은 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받기에 사실상 농협 금카가 거의 일부는 귀속이지만 일부 거의 대부분 거의 한 80%는 귀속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요. 80%가 귀속이 아닌 시점에서 농금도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 됐어요. 예측 못했거든요 이거는 솔직히. 그렇다고 뭐 라금 받으신 분들이 안 좋다는 건 아니죠. 예, 그것보다 안전한 게 없으니까. 예, 물론 라금 중에서도 정말 안 좋은 것 뜨면은 문제가 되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대부분 라금 상위권에 있는 선수들이 뭐 라이브 쿠르투아 금카나 뭐 라이브 뭐 산드루 뭐 칸셀로 금카 이런 것들 되게 안전빵이잖아. 근데 농협 금카를 굳이 받아서 지금 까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게 제가 말씀드린 게 지금 이게 맥시멈이 되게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치가 되게 높아. 근데 귀속도 아니야. 20억짜리가 떴을 때 팔 수 있어. 근데 라이브 금카는 비싸봤자 한 개치가 뭐 10억달이다 이러면은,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딱 막말로 얘기해서 8대2의 도박은 해볼 만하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아니 이게 난 솔직히 안 팔릴 줄 알았거든요. 예, 솔직히 비싼 게 뜨더라도 당분간 안 팔릴 줄 알고, 솔직히 코카를 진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게 새벽에 33장 쌓였을 때 전 이게 이렇게 팔릴 줄 몰랐어요. 예. 솔직히 DIY 해가지고 29억 받으면 존나 이득 보는 거거든. 너무 신기한데요? 진짜 농담 아니고? 거래량 10일에 이게 말이 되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좀 이상해.
그래도 30억이 넘는 건데 이렇게 많이 산다고 사람들이 농협 금카를? 솔직히 농협 금카가 그렇게 메리트가 지금 솔직한 말로 어마어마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예, 농협 금카 대부분 토치 1카보다 스탯이 안 좋은데 사람들이 이렇게 금카를 갈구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런 거 걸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운이긴 하지만 근데 너무 많이 팔리는데요, 생각보다. 예, 쓰는 사람은 쓰죠. 아까도 농협 월금카 팀 만났었거든요. 어우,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로. 물론 시세가 많이 떡락을 하긴 했지만, 예, 어우, 거래량이 상당합니다. 지금 농협 월금 하시는 분들 많나봐요, 지금. 이거 봐요, 여러분들. 토마스 밀러 농협 금카 따리만 떠도 여러분들 지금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시기성으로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 이 영상을 보는 이 시점에는 농금이 괜찮아. 근데 내일 또 다를 수도 있어. 예. 내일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나서 여러분들 이적시장을 봤는데 빨간 매물이 걸렸다. 그럼 농금 까세요. 솔직히 깔만해요. 지금 이 시점에서는. 내일 다르고 또 그 다음날 다를 수 있거든요. 솔직히 깔만하잖아. 진짜 여러분들 제가 눌러봤던 대부분의 선수들 중에서 뭐 피케라든지 뭐 아까 시먼이라든지 몇몇 선수 빼고는 진짜 지금 귀속이 아니라 빨간 매물이거든? 예. 지금 농금이 지금 거의 귀속이 없는 상태면은 대충 까도 8억다리가 나온다면은 라금보다 지금 현재는 낫지. 형 지금 저 방금 깠어요. 농바람 떴어요. 농바람 떴을 때 어떤 상황인지 볼게요 한번. 이러면 안 되지. 예. 이거는 진짜 이제 약간 지뢰 밟으신 거죠. 예, 물론 이 리스크가 있지만 제가 어제 까서 나온 선수들만으로만 생각했을 때는 지금 귀속이 아니죠. 형 나 브레메 떴어. 자, 지금 떴다는 친구들 걸로 약간 지금 약간 좀 몰입감 있게 봐드리면은 브레메 뜨면 지금 4억 7천 버는 거예요. 바로 팔 수 있어요. 예. 거래량 9회예요. 이거 브레메 여러분들 오늘 새벽까지 이거 30장 넘었었거든요. 브레메 급여 17짜리 풀백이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잘 팔리는지 좀 솔직히 전 이해가 안 가요. 너무 신기해요 지금. 사재기인 것 같기도 하고 장사꾼들이. 이거 뭐 에이전트 재료도 아니잖아요? 밀러 뜨면 지금 솔직히 대박이야. 밀러는 솔직히 잘 뜨거든? 이거? 이건 솔직히 잘 떠요 여러분들. 밀러 정도급은. 이거 거래량 42회고 지금 17억에 팔면 개이득이에요. 지금 너무 신기한데? 사네티 좀 잘 떠. 나도 어제 사네티 그 새벽에 그 몸빵 하신 분들 거 사네티 깠거든요. 나왔어. 근데 62장 지금. 이렇게 되면 큰일 나는 거고.
그냥 돈 많은 애들이 묵히면 올라가는 거 아니까 사는 듯. 그쵸? 이것도 묵히면 올라가긴 올라가요. 지금이 싼 거거든. 그러니까 장사꾼들의 어떤 장사질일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은 풀매수 하는 거지. 그냥 싹 다 사는 거야. 그다가 나중에 존버했다가 천천히 하나씩 올려서 파는 거지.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난 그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왜 매물이 없고 있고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건 단지 신기하다는 거고, 당장 여러분들이 지금 선수팩 DIY를 뭘 받을지 모르겠잖아. 난 지금 당장 BP가 필요하잖아. 그랬을 때 지금 농협 금카팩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괜찮다는 거지. 이해가 되지 여러분들. 존버할 게 아니고 나는 존버할 생각이 없고 난 지금 당장 이 선수팩 DIY를 받아서 팔고 난 토치를 사야 돼. 그렇게 쳤을 때 원래는 라금을 생각했거든 나는. 왜냐면 이게 귀속각이 나오니까. 근데 지금 이걸 사는 것도 괜찮다는 거야. 왜냐면 맥시멈도 높은 선수들이 있으니까. 뭐 진짜 운 좋아서 농협 비에라 금카가 뜰 수도 있고. 물론 진짜 운이 없다면 사네틱이 금카가 떠버리면 큰일 나는 거긴 한데 그 리스크 안고 깔만하다는 거지. 나는 지금 현 시점. 근데 진짜 중요한 게 계속 현 시점 현 시점 거리는 게 뭐냐면은 이게 저녁 되면 또 다를 수도 있거든. 이게 막 달라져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이적시장 확인한 다음에 빨간 매물이 좀 많다. 농협 금카들이 좀 빨간 매물로 덜려있다. 이렇다면 지를만 받아서 지를만 한 거고, 그게 아니라면 좀 고민 좀 해봐야 돼. 너무 급하게 받지 말고. 예. 난 농협 후열 금카 떴어요. 다음번에 깔 땐 농 안 갈 것 같습니다. 농협 후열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근데 이것도 거래량 치는 거 보면 이것도 귀속은 아니에요. 가격 좀 더 떨어지면 팔리긴 팔려요. 가격대가 좀 싸죠. 와, 미쳤다. 38에? 와, 이거 여러분들 이거 그렇게 좋지도 않거든? 저게? 거래량 6회. 깔만해요 지금 진짜. 예. 아니 사재기 하라고 해 장사꾼들이. 그거야 뭐 자기 마음이니까 사재기 해도 되지 뭐. 그분들이 사재기 하는 거야 뭐 문제 없지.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선 이거를 받고 팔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지금 팔 수 있어. 솔직히 대부분이 빨간 매물이네. 와, 드사이가 6장이 걸린다고요? 신기합니다. 이상현상이에요 진짜. 와. 예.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빅뉴스였고요. 예, 지금 현 시점은 농금가 받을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참고하시고요.